몰라?
그래? 뭐 차 안 타면 지들만 다리 아픈 거지 뭐.
여보!
여보? 누구요? 누구한테 뭐라 그러세요? 아줌마 왜 그러세요? 예?
지, 어우, 더러 진짜. 진짜 당신 나한테 이래도 돼? 이럴 거야 정말?
그래, 이럴 거다. 어쩔래? 어쩔래? 눈 동그랗게 뜨고 덤벼 덤비기는 까매가지고 콩자반 같은 게.
지는 곱슬머리 옥니 주제에 진짜.
누가 웅이래? 곱슬머리 맞지만 웅이 아니야! 야! 봐! 아! 아!
아우, 아우, 어서 그 더러운 입을 들이대고 난리야!
아! 더러워? 누가 웅이래? 진짜.
당신 이런다고 내가 어머님한테 또 무릎 꿇을 것 같아? 어린 반푼어치 없는 소리 하지도 마. 나 당신 어머니 이십사 년간 억지 쓰는 거 질릴 대로 질렸고 물릴 만큼 물린 사람이거든? 당신이 여기 텐트 아니라 시묘살이 하는 것처럼 초가집을 잡아라. 내가 꿈쩍이나 하나.
야, 우리 엄마 무슨 넋이를 써?
와, 이젠 기가 막혀요. 마누라 압박하고 염장 지르는 것도 이제 날로 날로 진화 발전해.
음.
응? 그 머리로 마누라하고 자식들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해줄까? 그런 궁리는 안 하고 마누라하고 자식들 얼굴에 먹칠하려고 아파트 한가운데다 텐트를 쳐? 음. 당신이 이러고도 사람이니?
사람? 사람? 야, 지씨 뭐 여간빵 던져놓은 거 사람 짓이냐? 사람 할 짓이야 그게?
내가 나가시라 그랬어?
너 그거 아니? 우리 부모님 묵고 계신 여간빵 이름이 뭔지 아니? 고려장이더라. 고려장.
좋네, 고려장! 간판 마음에 안 들면 당신이 돈 들여서 바꿔드려.
내가 왜 바꿔? 너가 찔리지? 찔리, 찔리, 찔리면 네가 바꿔!
내가 왜 찔리니? 이 고구려보다 낫네, 고려가. 정말.
가! 출근해!
치, 웃기고 있어 정말. 땅바닥에서 자다가 입이 돌아가 봐야 정신을 차리지. 하긴 쫓겨나려면 뭔 짓을 못해. 에휴 정말. 어, 동서, 아침부터 웬일이야? 나 안 그래도 지금 동서한테 전화하려고 그랬는데. 지금 우리 민정 아빠 뭐 하고 있는 줄 알아? 아니, 동서 왜 그래? 왜 울어?
형님, 저기 괜찮으시다면 오늘 퇴근하시고 저희 집에 와주시면 안 될까요?
아니 뭐 가는 거야 어렵지 않지만. 그럼 동생 일 언제 끝나는데?
저 사실 어제부터 출근 안 하고 있어요.
아, 왜 그래? 무슨 일인데?
제가 범죄를 저지른 것 같아요. 저 어제부터, 아니 아니 그제부터 저 한숨도 못 잤어요, 형님. 그러니까 빨리 좀 와주세요.
아니, 동서가 범죄를... 아, 동서! 동서! 참. 아, 진짜?
네, 저 정말로 죽고 싶어요.
어머 어머 어, 어머 어머 예예예예 예, 예. 어떤 남자인데? 응? 어떤 남자인데? 응?
저기
어, 빨리 말해봐. 빨리 말해봐.
아, 빨리 말해봐. 어떤 남자냐고.
저기 그 영어학원에서 만났어요.
영어학원? 네. 어머, 그래, 좋아 좋아. 분위기 좋아. 뭐 하는 남잔데?
저기 그 외무고시 합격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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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외모고시? 야, 죽인다. 진짜 아기 짝짝 맞아 떨어진다. 나이는? 나이는 몇 살인데?
아, 형님.
아유, 나이는 몇 살이냐고!
아, 아마 한 서른네 살쯤이요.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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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벽하다. 야, 그래서 좋았냐? 좋았어?
아, 형님. 지금 아까부터 지금 정말 너무 하시는 거 아니에요?
너무해? 아니, 내가 뭘 너무해?
제가 지금 괴로워하고 있잖아요. 저 지금 죽을 것 같단 말이에요.
지금 동서 나한테 자랑하는 거 아니었어?
자랑요?
그래.
아니, 형님, 그럼 지금까지 제가 자랑하는 걸로 하셨어요?
당연하지.
아, 형님! 아,
아유, 어디서 소리를 질러. 외간 남자하고 키스하고 온 사람이 동서지 나냐? 왜 나한테.
어, 아니, 아, 형님, 야, 제발요, 제발, 제발요.
아유, 지금, 아유, 아유, 정말.
아유, 좀.
그래서 동서가 말한 범죄가 이거냐?
네.
그래서 아침부터 울어 퍼대면서 나를 여기까지 불렀다 이 말이지? 지금 순결을 잃었다고? 어?
순결까지는 아니지만 제가 불륜을 저지른 건 맞잖아요. 물론 제가 일부러 그런 건 아닌데 이렇게 되면 제가 장우 아빠한테 할 말이 없어지잖아요. 저는 지금 장우 아빠를 공격할 도덕적 기반을 상실했단 말이에요. 전 그게 제일 속상해요. 제가 어떻게 장우 아빠랑 똑같은 인간이 될 수가 있어요. 아우, 저 진짜 정말 죽고 싶어요. 아.
아, 죽고 싶은 일도 많다. 어떻게 동서하고 서방님하고 똑같냐?
똑같잖아요. 배우자 이외에 다른 사람이랑 몹쓸 짓을 한 거 똑같잖아요.
아, 성격이 팔자라더니.